이걸 후면 카메라하고 뒤집어서 세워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
현진아 해봐봐.
응? 그래.
아니
어떻게
빡가리 자세.
이거 말고 이거 하면 씨발 내가 편집해서 올려야 되잖아.
하라고? 뭐 어떻게 하라고?
어 됐어. 근데 살짝만 이렇게 섰으면 좋겠어.
어, 내가 조절해줄게. 어, 뭐가서?
이게 이렇게 살짝만 세워줬으면 좋겠어.
여기 안에 뭐 넣어.
한 이서영 손 정도 보일 정도로.
여기 안에 뭐 넣어.
어떻게 해야 되지?
아.
뭘 다 내 걸로 하노.
네가 편집도 해?
어 됐다. 어 나 편집해서 올렸어.
응.
유튜브에?
응. 600회 나왔어 600회.
불안해.
그거 내가 우지 욕하는 영상 아니야?
어 맞아.
조졌다. 밖에 못 나간다 이제.
600회 나옴.
야, 니는 악플 단 게 아니라 악플 영상 올렸네.
아
맛있게 먹어줘.
맞네.
너가 지금 메인이야.
근데 우지는 우지는
어, 이러면 이서영 얼굴 보이잖아.
야, 이, 야, 이 사람.
아니 이걸 좀 더 기울여야지.
괜찮다.
이거 광고해주세요.
협찬 협찬
협찬해달라고 그래.
협찬해 주세요.
근데 중국인 아니야?
봐봐.
소통이 안 되는.
괜찮아.
아,
중국어로 온다.
내가 다 쓸면 돼.
아니네. 화성이다. 경기도 화성시.
나
응, 됐다.
어 여기 있다.
외계인이 만들었네 화성에.
다시 간다.
엉덩이 아몬드.
안 나, 안 닿았어. 이 혓바닥 개스러.
너 욕하면 다 들어간다.
그래, 니, 니, 니 하톡으로 나 신고할 거야.
이 아몬드 가루 좋대.
니한테 욕 안 했어 카메라 켜고. 우지한테만 욕했어.
우지가 누군데?
세븐틴.
너 또 어디 욕하면 또 들어가잖아. 씨.
아니 그 아니 상암 올려야 돼 이거 진짜.
에, 틱톡에 올려야지. 자세한 내용 유튜브 링크 달아서.
아 다리 아파.
우지 팬들 존나 몰려와가지고.
이-
양쪽으로 앉아주면 안 될까?
아 니 다리 너무
근데 걔 군대 간 다음에 걔 그 뭐야 그 키 작은 애 둘이 같이 군대 간 다음에
그니까. 근데 걔네는 면제 안 돼?
아니 욕 그만하라고 못 넣는다고.
호시우지?
어
응. 빨리 칭 칭찬하라고.
그 노래 야 그 노래 있잖아. 호시우지가 죽지도 않고 또 한대.
아니 세븐틴 노래 너무 좋아.
빨리 칭찬하라고.
아니 작곡도 잘하고.
괜찮아.
키 작아서 너무 귀엽다.
야, 이 가방에, 이 가방에 껍데기 들어갔어.
아니 껍데기 아니라 알비.
아 나 이 가방 버려야 돼 괜찮아.
원래 내가 쓸어줄게.
이게 레알 테토녀지.
극단적이야. 아, 아 가방 버려야 돼 진짜 이거 지퍼 고장났어.
열고 다녀?
어 어느 어느 고장나.
너네 오빠 드려. 어머 흘렸다.
매력?
응.
있어야 흘린다.
매력 있네. 아,
먹이 준다. 어미새 어미새.
음.
니 그냥 미세.
니는 남미새.
남미?
우리 완전 사이 좋아 보인다. 서로 먹여주고.
근데 우리 맨날 음소거 하면 사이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?
어떻게 해야 되지? 눈을 가려야 될 것 같아.
마지막이야.
안 돼.
뭘 안 돼. 지는 집에서 두 봉이나 다 먹고 세 봉 먹고.
세 봉지 먹었어. 니 이거 버리지 말고 그냥 이대로 두면 안 돼. 니 자리 맞는
어, 나
아니 이거
애들마다.
공부 못 하는데 향신료 냄새 개날 듯.
아니 이거 모아놓. 광고 냄새를 이 냄새로 덮는 거야.
나 그거 쓰, 나 그거 쓰레기통 접을까? 맨날 쓰레기통 접다가 니가 싼 거 줬잖아.
근데 이거 이거 쓰레기통 버리면 연수가 욕하는 거 아니야?
응, 쓰레기통 접을 수 있어.
근데 어떻게 하든 욕 먹을 듯?
이거는 음스인가?
아.
쓰레기인가?
일어났어 이렇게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일스 일스.
아, 됐어.
돼지가 먹을 수 없는 게 음스라 그랬나?
돼지 이거 먹을 수 있는데?
야, 근데 까는 거 재밌다.
그치.
있는 게 음, 돼지가 이거 먹어?
내가 니한테 먹인 이유.
먹을 수는 있겠지.
응.
우리도 먹잖아.
그러면 너는 그대로 네 입에 넣어.
응.
우와 여러분 저 스페셜 뽑았어요.
저 껍데기를 먹어?
라부부다 라부부. 야 충아쌤 라부부 샀대.
에?
7만 원 주고.
짭 아니야?
7만 주고 샀는데 어떻게 짭이야?
라푸푸 이런 거 아니야?
이영지처럼.
그러니까.
중국에 나오는 거 아니야? 중국 뉴스.
쌤 막 자기 위시 가지고 싶다면서.
선생님 은근 트민남이야.
응.
오, 여러분 손으로 깨는 방법 터득했어요.
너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구독자 애칭 정해줘. 나, 나 유튜브 이름 바나나 마스터거든?
빠마?
어?
빠마.
마스터에 갑자기
바마거든, 바마.
이제 안 먹여준다.
민균이 생각난다.
어, 일어나기 기절.
나의 마스터. 와. 민균이 생각난다.
근데 손으로 까니까 다 부러진다.
슈퍼라긴 해.
응.
민균이보다 유명해지자.
내공이 없으세요.
세상 왜 이렇게 느끼하게 먹어?
느끼하게 먹는 건 뭐야?
해바라기 씨 막 키스를 막.
또 이거 다 처먹고 다 처먹고 하나 둘씩 쳐 일어나서 쳐 갈 거지 또.
여보야.
이거 혼자 있는.
아, 잘 먹었당 이러고
어떻게
그니까
배 두드리면
하셨지?
맛있는데?
배 두드리면
또 멀리 한 몇 미터 가서 쳐, 쳐, 쳐 웃고 또.
잘 먹었다.
야, 이거 누가 먹었냐고 물어보면 현진이 혼자 다 먹었다 그러자.
응? 현진이 혼자 다 먹은 거 아니야?
양네스한테 보여줘야겠다.
응. 보여드리자. 그럼 현진이 혼자 다 처먹었다.
또 니만 니한테만 잔소리.
응. 현진아, 이런 거 먹으면 공과 되나? 이러면서.
자동으로.
그거 같아. 단무지 레이어스.
햄스터세요?
아 여기 혓바닥 해가지고.
어.
햄스터세요?
근데 건도엔 어디 갔어?
돈 있었으면 이거 다 없어짐.
저는 은근 이런 거 안 먹음.
어, 도현이, 도현이, 도현이.
도현이 은근 가리. 다 먹었네.
아, 껍데기였어. 아, 껍데기.
왜, 왜 다 도현이 음식 가지고 은근히 못.
이거 그냥 먹으면 안 되나? 엄마?
아 누가 알맹이 안 먹었냐?
먹으세요.
<laughs> 왜 두드리고.
완벽하다.
와, 또 나온다.
잘 먹었네. 잘 먹었네.
잘 먹어.
야 가성비 좋다.
이거 그냥 쓸어 놓으면 내가 할게.
이게 우리 반의 문제점. <laughs> 진짜 니네 레슨 받아라 진짜 나한테.
이거 첫 번째 레슨.
야, 아까 생명 시간에 양은 쌤이 1위 1비 하지 마라 이러는 거야. 근데 윤호 윤호 같아.
이게 일비양. 여기 같이 있어.
어머, 어머.
야 썸네일 만들어주네.
야, 개 귀여워.
존나 웃기다.